내가 좋아하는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선톡을 할까요 말까요? 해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좋아하는 그녀와 카톡하는 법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이라는 게 생긴 이후부터 정말 그 노란색 대화창 하나로 우리가 울고 웃고 1이 없어졌느냐 아직 있느냐 하나하나에 상당히 의미 부여를 많이 하게 되죠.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그녀와 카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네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선톡을 할까요 말까요? 해도 되나요? 다들 너무 망설이죠. 내가 선톡하면 좋아하는 거 티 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너무 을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먼저 답을 말씀드리면 선톡 해도 됩니다. 자, 선톡을 한다는 건 내가 원할 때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은 절대 선톡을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은 하고 싶어도 계속 기다려야만 하는 사람이에요. 원할 때 할 수 있는 사람이 오히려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2번은 내가 선톡을 했어요. 뭔가를 뭐 질문을 하든 뭐가 됐든 이야기를 시작을 했는데 상대가 대답을 하지 않아요. 아니면 상당히 늦게 대답이 왔어요. 예를 들어 1시간 정도 있다가 대답이 왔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로는 시간 텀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사람이 1시간 후에 대답이 왔을 때 나는 얼마 후에 카톡을 해야 할까요? 자, 1번, 나도 1시간 후에 대답한다. 2번, 나는 바로 대답을 한다. 3번, 한 30분 후에 대답한다. 네, 정답은 30분 후에 대답한다. 네, 이것도 물론 사람마다 카톡을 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뭐 나는 바로바로 카톡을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상대방이 1시간 후에 대답을 했다는 건 그 사람이 그만큼 지금 바쁜 상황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바로 대답을 다음 톡을 이어서 해버리면 그 사람 입장에서 재촉을 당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나도 숨을 고르고 한 30분에서 40분 후에 다음 톡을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3, 40분 후에 톡을 보냈는데 그쪽에서 이번에는 바로 대답이 왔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 사람이 이제는 바쁜 시간이 지나갔고 핸드폰을 보면서 당신과 카톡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그 사람이 바로바로 카톡을 해온다. 그러면 나도 그때부터 바로바로 카톡을 하면서 대화를 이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1시간 후에 답이 왔다고 해서 나도 30분, 40분 후에 연락을 한다는 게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나쁘게 보면 계산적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과의 템포를 맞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크게 계산적이라든가 너무 잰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3번. 자, 이번에는 발화의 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내가 두 줄 정도 보냈는데 상대가 한 한 줄 정도로 대답이 왔어요. 그럴 때 우리는 상대의 발화의 양과 나의 발화의 양을 조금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 사람은 뭐 한 줄 아니면 뭐 두 글자 이렇게 왔는데 나는 이만큼씩 장문으로 카톡을 보내버리면 그 사람이 상당히 그 텍스트 안에서 압박감을 느끼기도 하고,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어. 나한테 매달리고 있어. 나랑 너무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은가 봐. 이런 느낌이 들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진 않더라도 무의식 중에 그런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내가 대답하는 거에 비해서 저 사람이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올 때 부담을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발화를 하는지를 좀 잘 살펴보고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쪽에서 연속 두 개를 보내왔어요. 나도 연속 한 개나 두 개 이렇게 보낼 수 있고요. 그쪽에서 한 개 왔을 때 나도 한 개 보내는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저쪽에서 대답하지 않았을 때 내가 다시 보내지 말아라 라는 영상 내용이 있었는데 기억을 하시나요? 여기서도 똑같아요. 내가 뭔가를 보냈을 때 저쪽에서 대답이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면 나는 그 대답이 올 때까지 다음 카톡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영원히 안 오면, 그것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으니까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발화의 양을 어느 정도 맞춰라. 맞추는데 가능하면 내가 조금 더 적으면 좋겠어요. 내가 더 많이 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많이 노력한다 라는 그런 느낌을 주게 되거든요. 네 번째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내가 먼저 선톡을 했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인사, 그러니까 연락을 끊는 것은 내가 먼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선톡을 내가 했든 사실 그쪽에 했든 상관없이 그 행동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저녁 시간이다. 그러면 아, 그래, 잘 쉬고 내가 다음에 다시 연락할게 라든가, 아니면 뭐 낮 시간이라고 해도 아, 내가 지금 수업이 있어서 내가 다음에 다시 연락할게, 이런 식으로 카톡을 끊는 거예요. 누가? 내가.
자, 그러면 이 사람과의 카톡에서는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연락을 하고 싶은 사람이 먼저 하고 또 내가 끊고 싶을 때 먼저 끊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선톡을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몇 가지 규칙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중간중간 좀 말씀드려야 될 것들이 좀 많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로만 요약해서 알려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조금씩 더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